가장 관심 있어 하는 주제죠. 돈.
연봉.
예.
아, 살아가는 이유죠.
특히 이 영어권 국가, 미국, 영국, 호주, 뭐 이 정도. 미국은 지금 보니까 인디드랑 글라스도어라고 한국으로 따지면 뭐 사람인?
이 글래스도어는 뭔가 좀 익명으로 회사 관련된 얘기를 자유롭게 쓸 수 있고 자기 연봉도 공개를 하고 이런 느낌.
음,
그리고 인디드 같은 경우는 뭐 취업하는 데 있어서 뭐 이력서를 내거나 뭐 이런 그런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는 이제 뭐 좀 사람인 같은 그런 느낌이다. 네. 미국이란 나라 자체가 일반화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나라예요. 변수가 너무 많은 나라고 사실상 그냥 50개 다른 나라들이 붙어 있는 나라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뭐 텍사스에 있는 사람이 pentester 일을 하면서 받는 연봉이랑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사람이 pentester 일을 하면서 받는 연봉이랑 굉장히 다릅니다.
여기 지도에 지금 나와 있네요. 뭐 콜로라도주는 예.
네, 45%더 받는다. 근데 콜로라도에서 가서 살 사람이 몇 명이나, 아, 이러면 좀 죄송하긴 한데 콜로라도에 사시는 분들, 돈을 내가 50% 더 받고 콜로라도에 가서 모든 친한 친구들이랑 다 떨어지고 차로 2시간 가도 아무것도 없는, 차로 3시간, 4시간 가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주에서 살 것이냐. 이거는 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게 괜찮은 사람도 있고.
예, 아무리 모의해커 분들이 집에서만 있는다 해도 너무 이렇게 넓고 아무것도 없는 이제 광야에 가면은 이게 사람이 굉장히 피폐해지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외국인의 입장이니까 더 그런 거고 콜로라도에서 태어나고 자라신 분들은 상관이 없죠.
음,
거기 친구도 있고 가족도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저희는 외국인의 입장에서 제3자의 입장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이 주마다 물가도 거의 2배씩 차이가 나는 주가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살고 있는 주에서 저는 월세를 거의 뭐 한 1,000불, 1,100불 이렇게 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실리콘밸리로 가면은 뭐 월세를 300만 원, 400만 원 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제 주에서 뭐 예를 들어서 연봉이 2억이다.
음,
그러면은 샌프란시스코에 가면은 연봉을 4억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2배를 더 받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똑같은 곳에 살고 밥을 똑같이 먹고 그냥 생활 물가 자체가 2배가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미국은 워낙 크다 보니까 주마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르고 그렇다는 얘기죠.
그렇죠. 물가가 거의 2배가 차이 나는 경우도 꽤 많이 보여요.
이런 생활비가 비싸다 보니까 연봉 받는 만큼 그 정도로 그 expense가 나가는 거잖아요. 생활비도 그렇고.
뭐 오스틴에서 한 달에 1,700불을 낸다, 투룸에.
어.
근데 샌프란시스코로 가면은 평균적으로 3,700불, 거의 한 달에 400만 원씩 내야 돼.
400만 원 내면은 뭐 거의 400만 원 이상을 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평균 월급이 2억이건 3억, 뭐 20만 불이건 가장 중요한 건 적어도 미국에서는 결국 나한테 남는 돈이 뭐냐.
그렇죠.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다른 나라 아닌가요? 지금 180%가 높다고 돼 있는데.
거의 네, 두 배죠. 네.
지금 이거는, 와, 정말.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되는 게 미국에는 그 개인 소득세, individual income tax를 안 떼는 주들이 있습니다.
네. 혹시 어딘가요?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그래서 <laughs> 네, 알래스카, 플로리다, 네바다, 뭐 사우스 다코타 뭐 이렇게 많이 있네요.
컴텍스.
한 9개 있네요.
여기.
9개.
네, 있네요. 알래스카.
그래서 이거는 회사에서 당연히 뭐 연방세라든지 주세라든지 이제 federal tax, state tax 이렇게 떼서 준단 말이에요, 저한테.
네.
근데 여기에서 개인 소득세를 안 뜯깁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음, 좋네요. 알래스카는 어떤가요? 한번 <laughs> 알아봐야겠네요. 쉽지 않을까요?
생활 물가 때문에 뭐 2억 받고 3억 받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한 달을 살았을 때 나한테 남는 돈이 얼마냐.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분들은 그런 거를 잘 생각을 못 하죠.
음,
왜냐면 아, 그냥 뭐 미국이니까 똑같은 나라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음.
네.
네, 평균을 내기가 어려운 나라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쨌든 사이버 보안 쪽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전체로 봤을 때는 연봉이 그래도 높은 편 아닌가요?
뭐 기본 스타트는 이제 저희가 소위 six figure salary라고 하죠. 여섯 자리 숫자 salary.
네,
뭐 우리나라 말로는 억대 연봉이죠.
네,
거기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또 작은 회사에 가면은 뭐 아니면은 뭐 좀 뭐 그렇게까지 강력하지 않은 회사에 가면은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회사마다 어느 정도 연봉을 받는지 또 볼 수가 있어요. 뭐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거의 1억 8천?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그쵸?
그렇죠.
거의 2억을 받는다는 얘긴데.
네. 근데 이게 또 headquarter가 어디에 있고 네, 어디에 사람들이 몰렸는지 그걸 봐야겠죠.
음, 맞아요.
예를 들어서 샌프란시스코에서 1억 8천을 15만 불을 받으면 거의 최저시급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방을 못 구할 수도 있어.
음.
네, 그런 느낌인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빅테크 기업이 연봉을 많이 받잖아요. 여기 보면은 레인지가 거의 천차만별이에요. 뭐 90K에서 144K까지 나와 있는데 이게 뭐가 있냐면은 개개인마다 다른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연봉을 공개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서로. 고용계약을 할 때 거기서 salary negotiation, 연봉 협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연봉 협상을 하면서 연봉이 확 올라갈 때도 있고 어떻게 보면 개인의 역량의 차이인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실력대로 어느 정도 베이스로 받는 게 있긴 한데 그것도 뭐가 있냐면은 큰 테크 기업 같은 경우는 뭐 IBM, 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큰 테크 기업 같은 경우는 리모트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뭐 미국 기업인데 headquarter는 미국에 있고 뭐 유럽이나 뭐 한국에서 리모트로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호주나 미국이랑 굉장히 떨어진 나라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다 대부분 뭐냐면은 그 나라의 세금을 내기 때문에 그 나라에 맞게 돈을 받습니다. US 달러로 만약에 15만 불 받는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러면은 내가 한국에서 일을 하는데 15만 불을 똑같이 하나로 계산을 해서 주냐? 아닙니다. <laughs> 그 나라에 맞게 돈을 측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같은 일을 하는데 82K를 받고 어떤 사람은 뭐 140K를 받냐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어서 네, 그런 면이 있는 것 같다. 제 경험상.
네, 맞습니다.
음.
일단 이거는 뭐 회사마다 다 다른데 일단 신입 같은 경우는 대부분 주는 돈이 거의 일정해요. 왜냐하면 신입은 뭐 실력에 이제 높낮이가 거의 없으니까.
음.
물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예외도 있어요. 막 신입인데 데프콘 토크 2개 했던 친구들, 그런 이제 친구들은 당연히 연봉을 훨씬 더 많이 받고 가겠지만 신입은 거의 다 비슷비슷한데 이제 진짜 말 그대로 1년 차만 지나도 그때부터 그냥 완전히 능력 싸움이에요.
네.
능력이 좋으면 연봉 협상 테이블에서 좀 연봉을 많이 뻥튀기를 시킬 수도 있고 이직을 하면서 salary negotiation 그 협상을 잘 해가지고 연봉을 뭐 1년마다 뭐 25%씩 계속 뻥튀기 시키는 친구들도 있고.
음. 음. 그 오퍼를 경쟁사에서 받을 때도 있어요. 이직을 할 때 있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뭐 경쟁회사 A에서도 오퍼를 받았어라고 뭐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처음에 연봉 협상할 때 거기서 연봉 이렇게 주겠다라고 뭐 HR이 그때 이제 얘기를 꺼내요.
그렇죠.
그래서 뭐 연봉을 이렇게 주고 우리가 베네핏은 이렇게 되는데 만족을 하냐? 그리고 항상 물어봅니다. 뭐 다른 데도 지금 인터뷰를 보고 있냐? 저는 굉장히 많이 이제 그 이직을 많이 했다기보다는 인터뷰를 좀 해봐서 아는데 지금 그런 데서도 오퍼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당연히 그 카드를 쓸 수 있겠죠. 연봉 협상을 할 때. 그래서 음,
그렇죠. 이직이나 헤드헌팅 관련된 거는 확실히 네, 그 카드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루트님도 아시겠지만 링크드인에서 일단 업계에 들어와서 일을 시작을 하면은 거의 일주일에 2개, 3개 이상은 계속 헤드헌팅 메일, 그 메시지가 와요.
음.
커넥션도 계속 오고. 그래서 그 커넥션들 중에서 굉장히 이제 공격적인 recruiter 분들은 그냥 아예 연봉을 박아 넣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리 이만큼 줄 테니까 그냥 무조건 우리 회사 와라.
얼마면 돼? <laughs> 있고.
맞아. Salary expectation도 그냥 쿨하게 적어 놓으라고 해요. 그냥 너 얼마 받고 싶니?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이용을 하면은 말씀하셨던 대로 연봉 협상이 조금 더 수월하게 <laughs> 진행은 될 수 있겠다. 네, 그런 느낌.
네. 경쟁사로 우리 회사 직원이 넘어가서 좋을 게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네, 그것도 능력이니까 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pentester는 이 정도 받는다. 보니까 호주도 한번 알아봤어요. 그래서 호주는 어느 정도 받고 있을까 봤는데 지금 six figures네요.
아, 굉장히 높은데요?
근데
뭐 이게 미국보다 높은데요, 거의?
아, 이게 호주 달러라서, 아, 호주 달러도 똑같은 거 아닌가?
네,
잘 모르겠네요.
한번 볼까요? AUD to USD. 뭐,
아, 여기 차이가 나. 비슷비슷하다.
네, 뭐 US 달러로 바꾸는 게 아니라 네, 거기에 맞는 달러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많은 돈을 받고 있어요. Pentester 같은 경우는 거의 경력직이죠. 그래서 거의 경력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ix figures가 되는 게 이상한 게 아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을 때 돈을 벌려고 정보 보안을 택하는 거는 좀 잘못된 선택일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정보보안 업계나 아니면 정보보안 부서나 되게 생산적인 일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이미 있는 자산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살짝 일종의 보험 같은 일을 하는 것이지 회사에다가 돈을 벌어다 주는 그런 개념은 아니기 때문에 난 진짜 돈 벌고 싶다 그러면 개발자 해야죠.
음, 음,
<laughs> 네.
맞아요.
개발자를 하거나 뭐 자기 회사를 차리거나 둘 중 하나를 해야겠죠.
음,
네. 블루팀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음. 블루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천차만별이에요. 블루팀은 이제 pentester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는 게 아니라 뭐 애널리스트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뭐 리버스 엔지니어링만 하시는 분들이 있고 뭐 관제 쪽에서만 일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혹은 뭐 CTI만 하시는 분들.
음, 네, 네.
그러니까 블루팀이라는 단어 자체가 너무 포괄적인 단어다 보니까 확실히.
처음에 들어가는 엔트리 레벨 같은 경우는 많이 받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입이 지나고 한 1, 2년, 5년 이렇게 지나면은 개개인마다 연봉이 진짜 천차만별입니다. <laughs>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서로.
그렇죠. 네.
<laughs> 네. 보안 관제로 들어와서 pentest 넘어가고 뭐 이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회사 입장에서는 사람을 뽑을 때 두 명을 뽑는 것보다 차라리 잘하는 친구 한 명을 뽑고 연봉을 더 많이 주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한 사람이 낼 수 있는 아웃풋 자체가 거의 혼자서 뭐 몇백 인분을 할 수도 있으니까 자동화 시스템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그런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네, 확실히 100% 능력주의죠, 거의.
음, 음.
네.
네, 맞아요. 이게 정말 엘리트 능력주의로 가는 경향이 있긴 있어요. 이 pentester도 그렇고 실력 좋은 친구를 그냥 연봉도 더 주고 좀 더 주고 뽑는 게 낫지. 내가 뭐 자선 사업은 하는 건 아니니까. 사실 사람을 뽑는 거 자체가 비용이 드니까 비슷한 사람을 뽑는 것보다 그냥 뭐 천재적인 머리를 가지고 있는 친구를 구해와서 연봉 주고 아웃풋을 짧은 시간 안에 많이 내는 걸 원하는 회사도 굉장히 또 있어요. 아, 힘드네요. 저도 <laughs> 그런 친구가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계속 다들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영어는 잘해야 된다. <laughs> 그래도 영어는 <laughs> 능력은 네, 진짜 능력 좋아서 진짜 뭐 exploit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브로커한테 팔 거 아닌 이상 영어는 그래도 잘해야 된다.
음, 음.
양지에서 일을 하려면. 네.
네. 결국은
결국 귀결되는 거는 영어를 잘해야 된다. 네.
네. 우리가 결론은 내야죠. <laughs> 그래서 도대체 연봉이 어느 정도 된다는 거냐?
결론 낼 게 있나요? 그냥 돈 많이 벌고 공부 열심히 하고 이직 열심히 하고 <laughs> 돈 많이 벌어라. 네, 그것밖에 없습니다.
아, 하나만 얘기해 볼까요?
네, 그거죠 뭐.
저희가 그 이직에 대해서 혹시 한국은 아무래도 요즘은 좀 바뀌는 추세인데 한국은 한 회사에서 오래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외국은 우리가 이건 뭐 미국도 그렇고 그 기술자분들이 굉장히 이직을 많이 하면서 연봉도 좀 올리고 그런 경향이 있다고 저도 들었고 그거는 어떨까요? 미국이?
미국 같은 경우는 다들 너무 잘 아시니까, 그러니까 고용도 되게 자유롭고 해고도 되게 자유롭기 때문에 이직도 굉장히 활발한 편이고, 이직을 한다고 해서 회사에 미운털이 박히고 이런 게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쿨하게 가라 라고 하던지 아니면 연봉 협상 테이블을 다시 한번 꺼내면서 <laughs> 마음에 안 들었니?
음,
더 올려줄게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이직을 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그것도 굉장히 쿨하게 또 회사도 받아주기도 하고 그냥 되게 자유롭고
음,
뭐 이직을 많이 할수록 더 뛰어난 사람이다라는 인식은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 네.
음, 음,
그냥 한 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하면서 특히 정보보안 같은 경우는 되게 self PR이나 브랜딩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저도 좀 최대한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뭐 다른 이제 개발자분들처럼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냥 진짜 조용하게 뭐 별의별 뭐 진짜 거의 천재급으로 뭔가 해킹을 진행을 하거나 뭐 exploit을 만들거나 뭐 툴을 만들거나 그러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보안 업계이기 때문에 자기 프라이버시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뭐 블로그도 없고 링크드인도 없고, 근데 그 작은 회사에서 그냥 막 뭐 십몇 년 동안 뭐 툴만 만들고 있고, 그래서 이직을 많이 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이 사람이 능력이 뛰어날 거다라고는 볼 수는 없다.
음, 음. 그래도 아무래도 외국은 한국보다는 이직률이 많은 것 같긴 해요. 좀,
굉장히, 네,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저는 다른 그 Five Eyes 나라에서도 일을 해봤는데 거의 비슷해요.
우리나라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 회사를 그만두는 거에 대해서 뭐 본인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그렇게 눈치를 주고 뭐 받고 그러지 않거든요. 쿨하게 서로 빠이빠이 하고 그리고 pentester나 이런 기술직 같은 경우도 프로젝트 베이스여서 뭔가 일을 계속 한다기보다는 프로젝트를 마치는 거기 때문에 뭐 오래 막 5년, 6년 이렇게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옮기는 게 좀 자유로운 분위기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본인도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같은 회사에 있으면 아무래도 그 연봉을 올릴 때 있어서 이직을 하는 것보다 낮게 측정될 가능성이 약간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전체적으로 올리는 그런 예.
굉장히 높죠. 네.
영어권 국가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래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laughs> 그 연봉, 뭐, 그 월급만 받고 있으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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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음,
그렇죠. 잘 받는다. 그리고 뭐 부업으로 뭐 bug bounty 땡겨도 되고요. <laughs> 뭐 다양하게 네 그럴 수 있다.
네,
진짜 말 그대로 능력주의 그 자체이기 때문에 네.
네, 본인만 잘하면 된다. 네,
그렇죠. 뭐 단기 이제 모의 해킹 프로젝트 같은 것도 있고 네 되게 뭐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요.
음, 음.